여러분들하고는 또 일 년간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에 또 이맘때 되면은 다 이제 붙은 모습을 또 봐야겠는데, 어떻게 뭐 공법 공부 어떻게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본인은 태어나서 공법을 처음 공부하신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됐습니다. 그럼 나머지 분들은 이제 공법 공부하신 적이 있는 분들이네요. 근데 이 공법은 뭐 처음 하나 뭐 경험 있건 별 차이 없어요. 하도 어렵기 때문에, 예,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부터 뭐, 어, 차분하게 하나씩 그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시면은요, 어, 내년에 어, 이맘때 되면 다 붙어 있을 거예요, 시험에요. 근데 이 공법은 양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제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제가 먼저 소개를 좀 드리면은 이제 박종철이라고 합니다. 그 인터넷에서 박종철이라고 검색하면요, 제 이름은 항상 앞에 못 떠요. 유명한 사람이 하나 있어가지고, 고문당해서 죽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제가 이거 앞에 나오잖아. 항상 뒤에 나와, 이름이. 예. 동명이인 유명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앞으로 요, 지금 공부해야 될, 어, 부동산 공법, 요 부동산, 어, 공법인데요. 이걸 이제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어, 공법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진짜 어렵고 양이 많거든요. 어, 그래서 어떤 분은 이 공법을, 이 공자가 공포의 공자래요. 공포. 예. 그래서 공포의 공, 어, 공법이다 그러는데, 어, 이 부동산 공법이 어려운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양이 많아요. 이 분량이 많습니다. 이게. 어, 분량이 많다. 이거예요. 어, 분량이 얼마나 많냐 그러면요. 여러분 공인중개사법이라고 있죠. 예, 공인중개사법이 백십여 개 조문일 거예요. 백십여 개 조문. 근데 우리 공법은, 어, 이천 개 이상이 돼요. 어, 이천여 개의 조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교하는 게 항상 이 중개사법이에요. 중개사법 선생님이 제일 싫어해요. 예, 이거 비교하는 거. 한 백십여 개 조문, 여 개 조문입니다. 그럼 언뜻 봐도 한 스무 배 정도 분량이 되죠? 분량 스무 배 됩니다. 근데 그 수업 시간 일주일에 똑같이 하루씩이에요. 어, 분량은 스무 배가 많기 때문에, 어, 객관적인 수업 시간을 확보하려고 그러면 이십 일간 공법을 공부하고, 예? 그 다음에 하루 정도 중개법하고, 그 다음에 세법 같은 경우는 열여섯 문제 나오니까 하루에 절반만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똑같이 일주일에 하루씩 강의인 거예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우리 그 수험생들이 그래요. 선생님, 중개사법 선생님께서는 아주 조문 하나하나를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던데 왜 공법 선생님께서는 상세하게 설명 안 하시냐는 거예요.
어, 이십 배, 이십 배. 그러니까 하루 진도 나갈 분량이 중개사법이 이십 배라니까요. 근데 그 상세 설명 못 드리죠. 예. 그래서 이 중개사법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그 공법도 사십 문제가 나오고요. 중개사법도 사십 문제가 나와요. 뭐 오지선다형이니까 시험에서는 중개사법도 이백 개 조문이죠. 공법도 지문이 이백 개 지문이 나오는 거예요. 뭐 중개사법은 출제되는 시험 지문이 이백 개인데 조문이 백십 개밖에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의 조문을 또 잘라가지고 두 개 지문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이백 개 지문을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공인중개사법은요, 백 퍼센트 적중이에요, 시험에. 다 나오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공인중개사법 선생님께서는 가리킨 게 다 나왔대. 이걸 다 안 내고는 이백 개 지문을 못 만들거든요. 그렇잖아요. 지문은 이백 개인데 백십 개밖에 안, 조문이 안 되니까. 근데 공법은, 예, 보세요. 열 개 중에 한 개 나오는 거예요, 지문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분량이 많기 때문에 우리 수험생들 일단 어렵습니다. 근데, 어, 학원에서 주어진 시간은 똑같은 시간이 일단 주어져 있어요. 그다음 또 한 가지가 이 부동산 공법은요, 어, 기억이 오래 안 가요. 예, 기억이 안 좋아. 안 좋습니다. 기억이 오래 안 갑니다. 공부하고 돌아서면 까먹어요. 오전에 공법 수업하고 나서요, 어, 점심 식사 끝나고 나면은 머리가 멍해집니다. 오전에 뭐 배웠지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라 예, 과목 자체가 그렇습니다. 어, 이게 기억이 오래 안 가는 게, 어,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 제가 이제 법과대학 다닐 때 이 부동산 공법은 법대 사 학년 이 학기 때 배워요. 왜 사 학년 이 학기가 돼야지만 다른 법 공부 다 하고 난 다음에 공부해야지만 이해가 된다 그래서 커리큘럼이 법대 사 학년 이 학기 때 돼 있어요. 근데 법대 사 학년 이 학기 때, 어, 수업 듣고 나서 쉬는 시간에 서로 그래요. 우리 방금 우리 뭐 배웠냐 그런 거예요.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민법은, 어, 제가 법과대학 다닐 때 공부했던 조문하고 여러분 지금 공부하시는 조문이 몇 개밖에 차이가 안 나요. 똑같아요. 예, 거의. 조문 한 서너 개밖에 차이 안 날 거예요. 근데 지금도 기억이 나요. 민법은 지금도. 예. 근데 공법은 쉬는 시간에 서로, 예, 뭐 배웠냐고 서로 물어볼 정도였으니까요. 이게 기억이 오래 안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법이요. 부동산 공법이, 어, 어려워요. 난해합니다. 아주. 분량도 많고, 예? 어, 기억을 오래 안 가고 또 난해합니다. 법 조문이 무슨 암호문 같아요. 암호문. 예.
그러니까 공부하다 보면요, 많은 사람이 좌절을 하고, 어, 본인 머리에 대해서 막 회의가 드는 거예요. 자, 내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가 막 그렇거든요. 그러다가 그러면 이런 바-, 과목일수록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데요. 일단 보기가 싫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만한 중개법만 계속 꺼내요. 예. 책꽂이에 책이 딱 이렇게 있는데 오늘 무슨 과목 공부할까 하면 제일 만만한 중개법 꺼낸단 말이에요. 이 공법을 갖다 더 많이 꺼내야 되는데 이십 배는 더 봐야 되는데, 예? 똑같이 봐도 다행이에요. 아니면 더 적게 봐. 예, 그리고는, 어, 점수가 안 나온다고 선생한테 그러고요. 매년 시험 끝나고 나면은 제일 듣기 싫은 얘기가 있어요. 선생님, 한바탕면 공법 때문에 떨어질 뻔했는데요. 중개법 때문에 붙었어요. 예. 공법 때문에 붙었어요 하는 분이 없어요. 예. 있을 수가 없죠. 그렇죠? 예. 어, 공법 때문에, 어, 붙었어요. 이런 소리 듣고 싶은데 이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공법 때문에 떨어질 뻔했다는 둥 왜 그러죠? 예. 그래서 이 과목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난해하고. 근데 마지막으로 이 공법이요. 왜 공포의 공법이라고 불리냐 그러면, 어, 개정이 빈번해요. 이 개정이 빈번하다는 겁니다. 아침하고 저녁이 틀려요. 자, 아침에 강의하고 나서 점심 먹고 나면 그 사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어, 작년에는요, 어, 주택법이라고 있어요. 우리 시험범에. 주택법이 하루에 네 번 바뀐 적이 있어요. 하루에 네 번. 같은 날 네 번 바뀌어가지고 어느 게 먼저 바뀌었냐는 것은 그 법의 그 번호가 있거든요. 이 번호 보고 알아요. 예, 하루에 네 번 바뀐 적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 년에 평균 한 다섯 번 이상씩은 바뀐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우리가 부동산 공법에 해당되는 법이 여섯 개 법률인데요. 여섯 개의 법이 일주일, 일 년에 평균 다섯 번 정도 바뀌기 때문에 한 삼십 번 정도가 개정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요 개정됐을 때 제가 바로 추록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걸 한, 한 두 달 이렇게 모아야 돼요. 이렇게 모아가지고, 어, 추록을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예, 이렇게 드려야 되는 겁니다. 한번 분기별로 모아가지고. 그리고 요 추록을 갖다 제가 이제 다 만들어 드릴 건데요. 어, 이번에 곧 있으면은 이제 우리 기본서가 나올 거예요. 어, 작년에 공부하신 분들요, 많이 바뀌었습니다. 올해. 이제 내년에 공부하실 분들은 이제 올해 시험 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공부했던 것과 달라요. 예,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어요. 예. 어, 더 심각하게 바뀐 게 올해 시험에서는 틀린 거였는데 내년 시험에는 그게 옳은 정답으로 바뀌는 거 있죠.
이게 많아요. 그 제가 그래서 어, 다른 학원에서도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작년에 공부하신 분들 올해 공부할 때 혼동이 많이 될 거라 그랬더니 혼동 안 되니까 안심하시래요. 예, 올해 공부한 게 기억이 안 난대. 그러니까 전혀 혼동이 안 되니까 예, 안심하고 강의하시라는 거예요. 올해 공부한 게 기억날 것처럼 보였으면 올해 다 붙었다는 거예요. 본인 얘기가. 예, 전혀 기억 안 나니까 안심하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천만 다행입니다. 기억 안 나는 게. 어, 그래서 이번에 그 새로 나올 공법 어, 기본서는요, 작년하고 아주 많이 바뀌어 있어요. 예, 내용이. 이 개정이 빈번해요. 그러면 이 개정이 되는 것은요, 제가 다 정리를 할 거예요. 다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추록 나눠드리고, 거기에 또 개정된 걸 다 시험 나오는 거 아니거든요. 요거 다시 시험 나올 거 다시 찝어서 이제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럼 이런 이유 때문에 이 부동산 공법이 어렵다고 소문이 난 겁니다. 그래서 매년 중개사 시험 끝나고 난 다음에 설문조사를 해요. 당신이 중개사 시험 공부할 동안 가장 어려웠던 과목은 조사할 것도 없어요. 부동의 일 위가 부동산 공법이에요. 예. 그리고 공법 선생이 평생 듣지 못하는 얘기, 공법 때문에 붙었어요. 뭐더라. 공법 고득점으로 붙었어요. 이건 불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항상 공법 어, 때문에 떨어질 뻔했다는 얘기만 계속 듣거든요. 예. 근데 여, 여러분들은 올해는 그래도 저한테 공법 때문에 붙었어요 라는 말을 좀 내년에 해주셔야 됩니다. 예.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